어느덧 10월이 다가왔습니다. 2024년도도 이제 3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계획했던 모든 일들을 성취하는 의미 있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10월에 63년 토끼띠생들이 꼭 잡아야 할 것은 현재 여러분들이 처한 위치와 상황을 잊지 말고 앞으로 가야 할 미래의 방향과 목표를 설정을 하고 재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한 달의 계획은 월초에, 그리고 1년의 계획은 연초에 세워야 하고 10월 달까지 계획된 스케줄에 따라 얼마만큼 달성했는지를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63년 토끼띠생들의 2024년도 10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 들었다면 큰 돈을 만져서 빚걱정, 돈걱정이 10월달에는 완전히 소멸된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초운과 운의 흐름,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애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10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0월에 여러분들의 총운을 보면 지금까지 여러모로 고생이 많았던 일들이 세상에 인정을 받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는 때입니다. 새로운 희망을 보이는 운이므로 기본적으로 명랑하게 되고 주위에서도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은 일이 잘 풀릴 것이고 어려움에서 해소가 될 것이며 소원은 여러분들의 의지에 의해서 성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노력한 만큼의 충분한 대가를 얻게 되는 때입니다. 결과만을 볼 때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도 있으나 초반에 일이 다소 꼬인다고 해서 지나치게 마음을 쓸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애매모호한 태도와 적당주의는 운을 악하게 함으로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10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일부터 10일 사이는 우울함과 의기소침함으로 가득하던 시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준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서 흡족하지는 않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되지만 완벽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11일부터 20일까지는 크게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는 발생하지 않겠지만 마음의 갈피를 잡을 수가 없어서 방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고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세요. 다만 작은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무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많으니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세요. 21일부터 말일 사이에는 불안감으로 괜히 긴장이 되는 시기입니다. 불분명한 이유로 짜증을 부리는가 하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심통을 부리는 일도 생깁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를 귀찮아해서는 안됩니다. 10월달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과도하게 나서는 것은 도리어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10월달에는 다른 사람의 일이나 연민으로 인하여 타인의 문제거리를 내가 나서서 해결해 주려고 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신경을 쓰다가 여러분들에게 액운이 올 수도 있으므로 괜한 일에는 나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원리원칙적인 방식을 써서 정직하게 일하는 것보다 창의력이 살아 움직이는 때이니 기교나 테크닉을 이용하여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고 열심히 두뇌를 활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10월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북 방향입니다. 안정감이 있는 운기로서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되어가는 방위입니다. 금전운이 따르고 있으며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진회색입니다. 어두운 색은 밝은 색보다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는 2와 7이고 3과 8은 좋지가 않습니다. 숫자라고 해서 예사롭게 생각을 해서는 안됩니다. 또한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소띠생입니다. 열생일 때가 더욱더 건강과 금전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장소는 한적한 공원입니다. 윗사람보다는 아랫사람이 더 친근하게 해줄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노력한 만큼의 금전적인 결실을 얻게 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하고 싶고 먹고 싶었던 것을 참고 땀 흘렸던 결과가 나오는 운으로서 적지 않은 금전을 손으로 움켜쥐게 될 것이며 이 돈을 위험성이 있는 투자보다는 예금이나 적금, 복리 상품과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나 저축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실을 가져올 것입니다. 안정적으로 수입이 증가가 되므로 통장 속의 잔고는 늘어나게 되고 투자한 곳에 대해서도 기대한 만큼의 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는 진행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서 소득 또한 안정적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0월달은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정신이 맑지 못해서 편두성을 자주 앓게 될 것이며 집중력이 떨어져서 안전사고의 위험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몸도 무거워져서 조금만 일을 해도 피로감을 느낄 것이니 과음으로 인해서 간에 무리가 올 수도 있으므로 술자리를 피하고 틈틈이 자주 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면역력이 많이 저하되는 시기로서 몸속에 내재되어 있던 질병이 언제라도 터져 나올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매사에 몸을 사리시기 바랍니다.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스로 몸의 이상 증상을 잘 파악을 하시기 바랍니다. 피로감이 심하지 않다면 운동이 좋은데 걷기 운동이나 조깅이 좋고 실내 운동보다는 옥외 운동이 좋습니다. 음식으로는 솔잎이 여러분들과 잘 맞습니다. 심장 강화뿐만 아니라 강장작용에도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차를 만들어서 한 달 동안 드신다면 기운이 개운해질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말다툼을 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 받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에도 서로 좋지 않았지만 서로 의견이 대립이 생기게 되고 이번 기회를 틈타서 감정적인 문제로까지 발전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서 미안하다고 말을 먼저 건넨다면 상대방의 화도 누그러질 것입니다. 가족과 관련해서는 자신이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가족과 상의 없이 진행했던 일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가족들에게 근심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주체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씩은 가족과 함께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주변 사람들의 관계를 통해서 일의 능률을 향상을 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같이 일을 하고 추진하는 사람들과 화합을 하도록 노력을 하시고 가급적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있다면 그곳에 참여하셔서 사람들과 정보를 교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하여 더욱 발전된 모습을 가질 수 있을 때입니다. 취직은 너무 급히 서두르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계획을 세워서 널리 알아보는 것이 이롭습니다. 애정운에서는 사랑하는 사람과 마음의 거리를 좁히려면 자신이 상대방의 마음에 오아시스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이 바빠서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다음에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여 그것을 상대방에게 전해서 안심을 시켜 주셔야 합니다. 지금과 같이 추석 연휴와 같이 휴가가 있다면 여행을 계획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10월 63년 토끼띠 인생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